본인이 되게 억울한 부분을 해명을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범인으로 지목을 받고 이로 인해서 범죄자를 몰리게 되면 아마 많이 당황해서 제대로 대처를 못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마 이 경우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아마 대다수의 모든 사람들이 당황을 되게 할 거예요. 아무래도 본인이 되게 억울한 부분을 해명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핸드폰도 잃어버렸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범인으로 지목을 받고 출동한 수사기관에서도 추궁을 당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당황해서 이렇게 얼버무리면 오히려 범죄자로 몰려가는 경우들이 더 많거든요. 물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지하철에서 도촬이라고 하잖아요. 불법 촬영하는 경우에는 큰 범죄로 처벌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카메라 이용 촬영죄에 의하면 당연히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기 때문에 강하게 처벌받고 있는데, 이 경우에도 이 해당 사안 같은 경우는 이분은 절대 여성의 타인의 신체를 찍은 사실은 없잖아요. 단지 본인의 자세라던가 아니면 본인이 좀 피곤한 나머지 시선 처리라던가 핸드폰 위치라던가 이런 게 오해 소지를 불러일으켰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분도 아마 인지를 못했을 텐데, 이로 인해서 범죄자를 몰리게 되면 아마 많이 당황해서 제대로 대처를 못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에 만약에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아마 지하철 역사 내에서는 이분을 비추는 좀 다양한 CCTV가 있어요. 그래서 CCTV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찍혔는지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소명할 필요가 있고, 내가 왜 핸드폰을 잃어버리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이 사안에서는 당시 출동했던 지구대 형사들이 핸드폰을 보여달라고 강제로 좀 요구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분도 당연히 핸드폰을 보여줬는데 없지 않냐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 그 사이에 당신 지운 거 아니냐라고 해서 오히려 증거인멸까지 했다라는 질문을 받아서 이분이 좀 불쾌하기도 했다라고 했거든요. 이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꼭 얘기를 해야 되는 게, 핸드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영장 없이는 반드시 뭐 강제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물론 수사기관에서 임의 제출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도 있지만 항상 임의 제출이라는 거는 우리가 거부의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는 지금 이거 핸드폰을 내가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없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강제로 수사기관에서 확인할 수 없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요. 만약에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보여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수사가 이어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아, 나 이렇게 찍은 게 아니다라고 보여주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만약에 이런 대응 전략이라고 하면 침착하게 핸드폰을 보여주시고, 이 경우에도 수사기관이 끊임없이 의심을 해서 핸드폰을 가져간다고 요구를 하면 그때는 아, 나는 임의 제출을 하고 싶지는 않다. 만약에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면 정당하게 다시 한번 날짜를 잡아주시면 그때 제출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피해 여성이 어떤 진술을 하거나 피해 여성의 진술이 좀 바뀐다거나 아니면 목격자의 상황에서도 본인에 대해서 좀 유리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진술을 좀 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도 본인의 그냥 기본적인 생활 습관에 대해서 좀 반성을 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기대 않는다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반성을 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우리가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나의 의도랑 상관없이 상대방의 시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관점에서는 나의 행동이나 시선이나 나의 말이 어떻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한번 이 점도 유의하시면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